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창구사무 예금관리 오늘 세 번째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저는 세 번째 예금 해지에 대해서 강의할 청주여자상업고등학교 김희경이라고 합니다. 자, 우리 저번 시간까지 해서 예금 신규 거래에 대해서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금주가 아니죠. 아직은 고객이 은행을 방문해서 예금 거래를 진행하고 예금주가 된 다음에 오늘 이번 시간에는 자, 우리가 이제 예금 거래가 이제 끝나는 거죠. 예금 거래를 이제 끝내고 은행과의 예금 거래를 종료하게 되는 이 예금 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래의 내용들은 굉장히 좀 저번 시간에 배웠던 신규 거래할 때랑 비슷한 내용이라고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즉 뭐냐면 우리가 저번 시간에 배웠던 것처럼 예금 신규를 진행할 때 본인을 실명 확인을 하고 관련된 서류를 만들고 그런 어떤 절차들을 진행을 했었잖아요. 해지할 때도 마찬가지 내용이 될 겁니다. 자, 뭐냐면 우리가 예금을 해지할 때도 당연히 본인 확인해야 되겠죠. 그죠? 그 다음에 통장 확인해야 될 거고요. 그 다음에 관련된 서류들을 전부 다 확인하고 우리가 관련된 절차를 진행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그런 맥락에서 여러분 보시면 오늘 하는 내용도 쉽게 여러분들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오늘 배울 내용들은요. 자, 전반적으로 우리가 예금 해지 거래 절차에 대해서 큰 그림을 한번 먼저 살펴볼 수 있도록 하고요. 자, 저번 시간에 봤던 형식처럼 비슷하게 각각의 해지 거래를 할 때 대리인과의 해지거래, 그다음 해지거래, 그 다음에 법인과의 예금 해지거래, 이런 어떤 좀 세부적인 사항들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볼 수 있는 시간이 될 것 같고요. 자, 마지막으로는 이 부분이 조금 여러분들 어려운 내용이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좀 세법하고도 좀 관련이 있는 내용이어서 조금 여러분들이 어려운 내용이 될 것 같은데, 우리가 예금을 해지하고 나면 그 예금 해지된 통장 안에 들어있는 돈으로부터, 예금으로부터 이자가 나오게 되죠. 그럼 나한테 이자 소득이 생긴 건데, 그럼 이 이자 소득에 대해서 당연히 이자 소득세를 내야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을 어떻게 처리하는지 이 내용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 여러분들이 조금 머릿속에 담고 가셔야 되는 내용들이 여기 선생님이 정리를 해놨는데요. 자, 예금 해지 거래가 어떻게 어떤 절차로 이루어지는지를 여러분들이 머릿속으로 좀 그림을 그려보는 작업들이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첫 번째는요. 자, 우리가 예금 신규할 때 어떻게 했었죠? 네, 그렇죠. 예금 신규를 할 때 맨 처음에 예금거래 신청서를 제출했잖아요.
내가 은행과 예금 거래를 하고 싶다라고 해서 예금 거래 신청서를 냈으니까 당연히 예금 거래를 종료할 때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가 당신과 예금 거래를 끝내고 싶다라는 신청서를 내야겠죠. 자, 그래서 거래 해지 신청서라는 것들을 작성해서 은행원한테 제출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은행원이 당연히 고객이 처음에 이걸 어떻게 작성하는지 잘 모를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은행 텔러가 어떻게 작성하는지를 안내를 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는요. 자, 은행 그 예금 해지를 하고 나면 그 예금 통장 안에 예금이 있겠죠. 그럼 그 예금을 당연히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거니까 내가 돌려받아야겠죠. 자, 그러면 그 통장에 있는 예금을 다시 돌려주세요 라고 하는 우리가 청구서를 내가 써야겠죠. 그렇죠? 예금을 뭐 현금으로 받을 수도 있고 수표로도 받을 수 있을 건데, 그래서 그 예금 청구서를 통해서 돈을 돌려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을 요 서류를 통해서 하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세 번째로는 이게 좀 중요한 작업일 수가 있는데요. 뭐냐면 은행 텔러가 이 돈을, 이 예금을 찾으러 온 사람이 이 통장에 진실된, 진짜 처음에 신규 거래를 맺었던 그 사람이 맞는지 아닌지를 정확하게 파악을 해야겠죠. 왜냐하면 이런 것들을 정확하게 파악하지 않다 보면 엉뚱한 사람에게 예금이 돌아갈 수 있는 상황이 생길 수도 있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예금을 해지하러 온 신청인이 예금인의 본인이 맞는지 아닌지를 갖다가 뭐 인감 도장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신분증이 될 수도 있을 거고요. 우리 맨 처음에 예금 신규할 때 그 본인 확인한 것처럼 비슷하게 예금주 본인을 반드시 확인을 하게 됩니다. 자, 또한 우리 은행원이 조금 더 신경 써야 될 부분들이 있는데요. 바로 뭐냐면, 자, 통장이 위조나 변조되진 않았는지, 혹시 이 통장이 분실돼서 사고 신고가 되어 있진 않은지, 이런 것들을 유무를 파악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자, 예금을 해지된 통장에 있는 예금을 받을 때 뭐 현금으로 받고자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요. 수표로 받고자 하는 사람도 있을 거고, 다른 계좌로 이체하기를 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자, 그래서 그 방법을 고객으로 하여금 선택하게 하는 것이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예금 통장에 이제 거의 마무리 절차가 될 텐데요. 뭐냐면, 자, 우리 예금 통장에 보면 뒷면에, 여러분도 선생님이 사진을 준비는 못했는데요. 예금 통장 뒷면에 보면 이렇게 검은색 띠 같은 게 이렇게 있는 걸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거예요. 아마 뒤에 가면 아마 나올 텐데, 자, 우리가 이것을 뭐라고 부르냐면 이제 마그네틱 스트라이프라고 하거든요. 자기 테이프라고 해요. 그래서 그 자기 테이프를 통해서 은행에 있는 단말기로부터 통장의 정보를 읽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 어떻습니까? 통장이 해지됐죠? 그러니까 그 마그네틱 스트라이프는 더 이상 필요가 없겠죠. 또 이후에 있을 사고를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이런 마그네틱 스트라이프를 제거해서 통장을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처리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겠죠. 그래서 마그네틱 스트라이프를 제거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 통장에다가 이렇게 뭐 여러 은행별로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이렇게 구멍을 여러 개를 뚫어서 이 통장이 해지된 통장임을 나타내는 경우들도 있고, 우리가 도장은 도장인데 이제 그 철인이라고 하거든요. 이렇게 어떤 압력을 줘서 이렇게 뭔가 볼록볼록 튀어나오게 만드는 그런 도장을 찍는 경우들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렇게 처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책임자로부터 결재를 받은 다음에 고객님에게 해지된 통장과 예금 통장 안에 있던 금액을 전달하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어떻습니까, 여러분? 그렇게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예금 신규도 이해하셨기 때문에 해지는 더더욱 더 간단하게 아마 이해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방금 전에 살펴본 내용을 갖고서 조금 더 디테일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맨 처음에 우리가 이 예금 거래 어떤 해지 신청서를 이제 제출을 한다라고 했잖아요. 자, 근데 이런 신청서를 제출을 할 때 우리가 조금 더 생각해 봐야 될 부분이 있는데 뭐냐면, 자, 이런 고객님이 있을 수 있어요. 뭐냐면 통장을 해지하러 오긴 했는데 보니까 통장을 분실하신 거예요. 통장을 분실해서 해지를 하러 온 거예요. 자, 그럼 여기서 좀 고민이 생기겠죠. 그럼 해지가 분실됐는데 분실된 걸 어떻게 해지를 시키지? 그러면 통장을 다시 만들어서 다시 만든 통장을 해지해야 되나? 자, 이런 고민이 될 수 있겠죠? 자, 그거에 대한 답은 뭐냐면, 자, 통장을 분실하게 되면요, 굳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재발급할 필요가 없고요. 절차를 밟아서 본인 확인을 한 다음에 해지가 충분히 가능합니다. 자, 그 다음에 아까 선생님이 설명한 내용 중에서 그 내가 해지한 통장에 예금이 있을 수 있다고 했잖아요. 그럼 그 예금을 찾아야 되잖아요. 그 찾을 때 우리가 제출하는 예금 청구서의 양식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 교과서에도 나와 있는 내용이고요. 그래서 여기 계좌번호랑 얼마의 금액을 찾을 건지, 그리고 본인의 성명과 서명이나 인감 도장을 찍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이제 작성을 하게 되고요. 자, 우리가 해지를 할 때는 두 가지 스타일이 있거든요. 뭐냐면 통장 안에 있는 모든 돈을 한꺼번에 다 해지하는 전액 해지가 있고요. 분할해서 일부분만 해지하는 분할 해지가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방법으로 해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기억하셔야 될 건 뭐냐면 여기 나와 있는 이 예금 청구서를 작성할 수 있도록, 고객님이 작성할 수 있도록 도움을 좀 주시는 게 중요하겠죠. 자, 그 다음 거 볼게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었죠? 예금주의 본인 여부를 확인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사고가 날 수도 있고요. 자, 우리가 은행에서는 사실은 은행이 예금을 받을 때보다는 예금을 내어줄 때 조금 더 민감해요. 왜냐하면 돈을 받을 때는 그 돈이 만약에 잘못 입금이 됐으면 원래 사람한테 돌려주면 그만이거든요. 자, 그런데 돈을 내어줄 때는 잘못된 사람한테 내어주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문제가 굉장히 복잡해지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본인을 확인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예금 청구서의 도장과 그리고 신규를 할 때 우리가 신고했던 인감이 서로 일치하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줘야 되고요. 그 다음에 통장의 위변조 이런 것들 전부 다 확인을 해줘야 될 겁니다. 자, 그래서 혹시 뭐 분실된 통장으로 사고 등록이 되어 있지는 않은지, 혹시 통장 안에 결제되지 않은 어떤 금액들이 있는 건 아닌지, 또한 자, 우리 보통 입출금 통장 보면 자동이체라고 해서 달별로 일정한 금액이 자동적으로 통장에서 빠져나가도록 거래가 형성되어 있는 경우가 있잖아요. 우리가 근데 통장이 해지되니까 더 이상은 자동이체가 이루어질 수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자동이체도 일괄적으로 해지를 시켜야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여기 수령 방법에서는요, 우리가 현금으로 받을 건지, 수표로 받을 건지, 아니면 계좌이체를 할 건지, 이런 내용들을 확인을 받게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좀 이따 배울 이자소득의 원천징수를 통해서 이자를 계산한 다음에 그 해당 금액을 원천징수하고 나머지 이자 소득만 원금과 함께 돌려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아까 마그네틱 스트라이프에 대해서 좀 얘기를 했는데요. 요 부분이에요, 여러분들. 여기 있네요. 여기서 여기 이 통장 뒷면에 있는 요 띠 모양의 자기 테이프인데, 자, 해지를 할 때는 이 띠 모양의 자기 테이프를 이렇게 없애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자, 그 다음에 책임자 결제 받고 금액을 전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거래 절차를 또 세부적으로 한번 우리가 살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머릿속에 좀 이렇게 남으셨나요? 네, 그래서 충분히 금방 이해가 되셨을 거라 믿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자, 우리가 조금 더 어려운 상황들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우리가 대리인이 우리가 해지 거래를 하러, 네, 그래서 첫 번째로는 우리가 예금주의 대리인 자격을 반드시, 이 절차가 가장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들. 자, 그 다음에 예금 통장 및 청구서를 징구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예금주 본인의 인감과 대리인이 제출한 인감, 이런 것들이 서로 일치하는지를 반드시 확인을 해야 될 겁니다. 자, 그리고 이건 아까 우리 대리인이 오기 전에 어떤 대리인 우리 배우기 전에 기본적으로 본인이 왔을 경우의 내용이랑 똑같죠? 미정리나 자동이체 사항들 정리를 하게 되고요. 그 다음에 현금으로 받을 건지 수표로 받을 건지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마찬가지로 마그네틱 스트라이프 제거하고 통장과 금액을 결제자의 어떤 책임자 결제를 받은 다음에 우리가 통장과 금액을 고객한테 전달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앞에 거랑 차이는 이 대리인 신분으로 온 사람이 이 신분이 명확한지, 정말로 이 본인이 보내서 온 사람인지 요거를 확인하는 절차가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조금 더 이제는 세부적으로, 자, 우리가 이 어떤 대리인과 관련해서 좀 거래 상대방 중에 여러 가지 형태에서 대리인이 왔을 때 어떻게 처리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우리가 미성년자 예금주의 미성년자 예금주를 대신해서 온 사람 대리인의 실명 확인을 어떻게 하는지를 한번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대리인이 미성년자 예금주의 가족인 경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뭐 예를 들면 부모님이 오신 경우가 되겠죠, 그죠? 자, 그래서 이 경우에는 대리인의 실명 확인 증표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주민등록 등본과, 자, 이 사람과 내가 가족관계라는 걸 증명할 수 있는 가족관계 증명서로 증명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법정 대리인에 의한 거래. 요거는 뭐냐면요, 우리가 보통은 미성년자의 대리인은 친권을 가지고 있는 친권자가 보통은 대리권을 행사하게 되는데요. 자, 그렇지 못한 경우들이 있어요. 뭐냐면 친권자가 없는 경우도 있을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 친권자가 없는 경우에는 우리가 법원에서 선임한 법정 대리인, 보통 이제 후견인이라고 보통 하거든요. 이런 후견인이 대리행위를 대신하게 됩니다. 그래서 법정 대리인의 실명 확인 증표 필요하고요. 미성년자의 본인 실명 확인 증표, 주민등록등본, 그리고 법정 대리인의 확인 서류. 그러니까 이 법정 대리인을 법원에서 선임했다라는 걸 알 수 있는 서류를 갖다가 제출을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법인예금의 해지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이 경우에는 두 가지 경우로 나눠볼 수가 있을 텐데요. 대표자가 오는 경우랑 그 법인에 있는 대리인이, 보통 법인 대리인이라고 하면은 어떤 법인에서 일하고 있는 사원이 되겠죠. 그죠? 그래서 대표자가 내점하는 경우에는 법인의 실명확인 증표, 그 다음에 대표자의 실명확인 증표. 조금 심플하게 끝났죠. 그죠? 그렇지만은 대리인이 내점하는 경우에는 굉장히 복잡해져요. 왜냐하면 대리인은 아무래도 법인에서 위임을 받아서 온 사람이기 때문에 확인 절차가 좀 복잡합니다. 내야 될 서류도 많고요. 사업자 등록증 필요하고요. 그 다음에 위임장, 법인 인감증명서, 그 다음에 재직증명서, 대리인의 재직증명서 필요하겠죠. 그죠? 신분 확인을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법인에서 보낸 계좌 해지, 요청 공문이 필요하겠습니다. 특히나 중요한 건 법인 대표자가 정말로 이 대리인으로 하여금 이 예금을 해지하라고 시켰는지 법인 대표자의 의사를 전화라든지 이런 것들을 통해서 반드시 명확하게 확인하는 것이 사고를 방지할 수 있는 한 가지 방법이 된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근데 마지막입니다, 여러분들. 요번 시간 마지막 얘기가 될 것 같은데요. 자, 예금 해지 시에 우리가 예금을 해지하게 되면은 우리가 그 예금 안에서 이제 우리가 일정 기간 동안 통장에 있던 예금에서 이자가 발생되죠. 자, 그러면 그 이자에 대해서 이자 소득세를 갖다가 우리가 납부를 해야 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특이한 것 중에 하나, 특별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자, 그러면 이자 소득을 만약에 내가 예금주라면 내가 이자 소득을 받게 되면 내가 직접 이자 소득세를 세무서에 가서 납부를 해야 되잖아요. 자, 그런데 그게 아니라 우리가 이러한 금융 어떤 상품을 통해서 발생된 이자인 경우에는 금융기관에서 이자 소득이 발생했을 때 이자 소득세를 미리 원천징수해서 가지고 있다가 나한테는 원천적인 어떤 이자 소득만 나한테 제시를 해주고 이자 소득세에 해당하는 부분은 본인들이 가지고 있다가 세무서에 납부를 하게 되는 형태를 띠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이 내용을 간단하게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그래서 우리가 예금을 해지할 때 내가 받게 되는 수령액은 당연히 내가 예금을 넣었었던 해지 원금이 있을 거고요. 그로부터 파생된 발생 이자가 있을 겁니다. 근데 거기서 그 이자로 해서 이자 소득세에 대한 원천징수 세액이 빠지게 될 거예요. 그래서 내가 받게 되는 예금 해지 시의 수령액이 될 텐데요. 자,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뭐냐면, 자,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자 소득세는요, 이자 소득의 15.4%를 갖다가 이자 소득세로 납부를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천징수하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소득세 14%랑 1.4% 지방소득세를 합쳐서 우리가 15.4%를 이 거주자나 국내 사업장에 있는 비거주자인 경우에는 원천징수를 이렇게 할 수가 있게 되겠고요. 근데 국내 사업장이 없는 비거주자인 경우에는요, 자, 우리가 이 경우에는 이 이자 소득세가 어떻습니까? 국가별로 조금씩 다 다르죠, 그렇죠? 이 다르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이자 소득 세율을 갖다가 거주자와 비거주자에 좀 통일하기 위해서 국가 간에 조세 협약을 맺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럼 협약된 세율에 따라서 세금을 원천징수를 하면 되는데, 만약에 조세 협약을 체결하지 않은 국가의 사람이 예금을 해서 이자 소득세가 발생을 하게 된다라면, 자, 이렇게 22%의 원천징수 세율로서 우리가 징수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를 해볼 수가 있고요. 자, 오늘 여러분들 이렇게 예금 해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봤는데요. 자, 이렇게 예금 해지에 대한 내용들을 좀 여러분들 이렇게 이론적으로만 들어서는 조금 어려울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오늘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어떤 동영상을 좀 보고 이해를 쉽게 할 수 있도록 선생님이 영상을 하나 또 준비를 했습니다. 마찬가지로 실제 은행원 분이 나오셔서 실제 이 예금 해지 거래를 어떻게 진행하는지를 아마 설명을 해주실 건데요. 여러분들 보시고 잘 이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예금 해지 거래에서는 예금 통장을 분실할 경우 제4구 신고 절차에 따라 예금주 본인을 확인하고 계좌 인감을 확인하여 사고신고 등록 처리 후 재발급 절차 처리 없이 해지 처리를 진행하면 됩니다. 또한 해지 금액을 고객에게 지급할 때는 수령 방법을 고객에게 확인받고 이자 소득 및 원청 징수를 함께 설명한 후 고객이 수령할 금액을 인도하면 됩니다. 45번 고객님 이쪽에서 도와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어떤 업무 때문에 오셨죠?
아, 저 통장을 분실을 했는데요. 그 분실한 통장 그냥 아예 해지해 버리려고요.
네. 아, 네, 알겠습니다. 혹시 신분증하고 통장에 찍혀있는 도장 가지고 오셨나요?
네, 여기에 있습니다.
네. 이거 신분증 혹시 재발급 받으셨나요? 여기 발급 일자가 다르다고 나오시거든요.
아, 네, 최근에 분실을 좀 해서 다시 재발급 받았거든요.
혹시 그러면은 기존에 있는 신분증은 사용을 못 하시고요. 새로 발급 받으신 신분증을 쓰셔야 되는데 혹시 요거 말고 다른 신분증 없으실까요?
저기 운전면허증 있거든요. 다시 드릴게요.
운전면허증 진위 확인 결과 정상적으로 나왔고요. 통장이 없으시다고 하셨는데 그럼 통장 분실 신고 먼저 처리하고 진행해 드릴게요.
네.
여기 사고신고서거든요.
네.
사고신고서 작성해 주시겠어요?
네. 네, 다 작성했습니다.
전표에다가는 금액에다가는 전액 해지하고 성함 적어주세요.
네. 네, 여기요.
네, 정상적으로 해지되셨고요. 원금 500만 원이시고요. 이자는 15만 원이세요. 15만 원 중에 저희가 이자 소득세 23,100원 원청징수하고 나머지 원금 500만 원과 이자 12만 6,900원 드렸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심히 하세요.
네. 자, 여러분들, 자, 이제 우리가 오늘 이번 강의에서는 예금 해지 거래에 대해서 예금 해지 과정과 그 과정에서 뭐 대리인이라든가 미성년자, 법인, 이런 어떤 거래를 할 때 어떤 부분들을 좀 신경 쓰고 업무를 처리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랑 같이 한번 살펴봤습니다. 조금 또 굉장히 많은 내용을 여러분들한테 전달하다 보니까 조금 너무 빡빡하게 이렇게 좀 전달이 된 것 같은데요. 자, 다음 이 시간에는 4강에서는요, 입지급 거래에서요, 입금 거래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함께 살펴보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다음 시간에 보도록 하겠습니다.